자, 일, 이, 삼, 사, 오 번호가 각각 적힌 다섯 개의 공이 들어있다. 이 중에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 했어요. 가장 작은 수를 x라고 하고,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확률 변수 이 녀석에 대한 기대값, 평균값이 최소일 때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. <clears throat> 그럼 우리가 생각할 거는 어, 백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곱하기 a 더하기 a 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겠지. 이 값이 이거에 대해서 평균값을 생각을 할 건데 최소가 되게 하재. 그럼 이거를 다시 쓰면은 백 곱하기 확률 x 제곱에 대한 평균값 빼기 이십 곱하기 확률 x 곱하기 a 더하기 상수는 그대로 쓰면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는 구할 수 있고 얘도 구할 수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a에 대한 이 차식이라는 뜻입니다. 최소값 찾아라. 함수 돌려서 꼭다리 찾아라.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죠. 꼭지점에 x좌표를 구하면 끝난다. 이런 뜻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제곱에 대한 평균과 실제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우리가 표만 잘 만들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고, 확률 변수 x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어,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냈을 때 제일 작은 거라고 했으니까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고, 세 개를 꺼내면 큰 거 세 개 꺼냈을 때 삼, 사는 나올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거기에 대한 확률을 구하면, 자, 삼부터 할까요? 공 세 개를 동시에 꺼냈는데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꺼내는 거니까 열 가지의 경우가 전체라는 건데, 삼이 제일 작다라는 것은 삼, 사, 오 뽑을 때 한 가지밖에 없다는 뜻입니다. 그 다음 이가 제일 작다라는 것은 이를 반드시 뽑은 상태에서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된다는 뜻이야. 삼, 씨, 그럼 세 가지밖에 없다라는 뜻이겠죠. 자, 일을 뽑았다, 일이 제일 작다라는 것은 이 네 개 중에서 두 개만 선택하면 되니까 사, 씨, 이의 경우가 있을 거다. 사, 씨, 이, 육이 된다. 그래서 확률의 총합은 일로 딱 맞다 이 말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평균을 구하면 십분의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삼이 될 거니까 십분의 십오, 즉 이분의 삼으로 확인이 되었고, 제곱의 평균을 구해보면은 십분의 이건 일이고 사고 구일 때를 구하면 된다는 뜻인 거니까 육 더하기 십이 더하기 구, 십팔에 이십칠 나오겠네? 됐죠? 따라서 우리가 이제 할 거는 뭐다? 얘에 대한 최소값을 찾는 거니까 a제곱, 요 녀석은 요거, 그러면 삼십 에이가 되나? 빼기 삼십 에이 더하기 뒤에는 백 곱하니까 이백칠십이 될 거다. 그럼 최소가 될 때의 a 값만 물어봤으니까 이 식의 그래프로 표현할 때 꼭지점의 좌표, x좌표, 즉 여기서는 꼭지점의 a좌표만 찾으면 되죠. 그래서 축을 알면 된다는 뜻인 거니까 축은 a는 십오일 때라는 것을 우리는 연습을 많이 해놨을 거다.
그래서 A가 십오일 때 최소값 구해라 한다면 플러스 이백이십오 빼기 이백이십오를 통해서 최소값을 찾아주면 되겠죠.